이 메쉬 복부 벨트를 많이 구매했어요. 여름에는 나처럼 복부 벨트로 옷장 전체를 코디할 수 있어요. 어떤 옷을 입어도 모두 예뻐요. 구매하기 전에 너무 팽팽하는 것을 생각했는데 입은 후에 의외로 편하네요. 일자 디자인으로 입고 벗기가 편리하고 정면에 이중 크로스 디자인으로 허리살을 잘 신축시킬 수 있어요. 정교하게 편직된 메쉬 원단은 얇고 통기해요. 여름이 되고 통통한 여성들이 빨리 구매하세요.